안녕하세요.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. 아스널은 이십 일 밤 열한 시 영국 브라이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천십구에서 이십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삼십 라운드 브라이튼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로 역전패를 당했습니다. 아스널은 전반부터 치열한 경기를 펼쳤죠. 전반 팔 분 부카요 사카의 슈팅이 골대에 맞으면서 아쉬움을 남겼고, 이어 전반 십 분 라카제트의 슈팅 역시 수비수에 막히고 말았네요. 브라이튼도 득점 찬스를 만들며 아스널을 위협했습니다. 전반 이십 분 닐 무페이가 득점 찬스를 잡았지만 이를 놓치고 말았죠. 이어 전반 이십육 분 트로사드가 슈팅을 한 차례 시도했지만 이마저도 빗나가고 말았네요. 전반 삼십칠 분 아스널의 악재가 발생했습니다. 레노 골키퍼가 공중볼 처리 후 착지하는 과정에서 닐 무페이와 부딪힌 후 무릎 부상을 당했죠. 레노 골키퍼가 공을 잡은 상황에서 무페이가 그대로 부딪혔고 중심을 잃으며 떨어졌습니다. 레노는 크게 비명을 지른 뒤 들것에 실려나가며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스와 교체됐네요. 양팀은 후반전에 득점에 성공했습니다. 후반 이십삼 분 아스널의 공격수 페페가 우측면에서 수비수 한 명을 제친 뒤 감각적인 왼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넣었죠. 그러나 선제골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후반 삼십 분 루이스 덩크에게 동점골을 허용하며 다시 경기는 일 대 일이 되고 말았네요. 아스널은 계속해서 추가골을 노렸지만 브라이튼 수비를 뚫기가 쉽지 않았죠. 후반 삼십오 분 오바메양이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문을 바로 노렸지만 골키퍼의 선방에 막혔으며 이어 세컨볼을 따내지 못하며 득점에 실패했네요. 경기 추가 시간은 사 분이 주어졌고 브라이튼이 막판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. 후반 오십 분 닐 무페이가 극적인 역전골로 브라이튼이 스코어 일 대 이로 팀의 승리를 가져왔네요. 이에 대중들의 현실적인 반응은 이러합니다. 심판은 무슨 선수 싸움 부추기는 것도 아니고 불 땐 좀 불어라. 애킨슨 정말 매번 아스널한테 왜 그러는 거임? 심판이면 명확한 기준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님? 태클을 당한 라카제트가 파울? 정말 어이가 없다. 아스날 못한 것도 팩트인데 애킨스는 심판이 맞는지가 의심된다. 제 손흥민 안구 다리 골절 태클은 옐로로 끝날 거 레드 주더니 이번엔 쓸데없는 파울로 레노 다리 아작났는데도 카드 하나 안 주고 팔 번은 무슨 제 혼자 카드프리 선수냐? 경기 끝나고 귀행두지가 빡칠만 하겠더라. 이건 심판 책임 칠, 팔은 된다 레알. 브라이튼 쟤네 깡패들이냐? 부상시켜놓고 뭐가 저리 당당하대? 레노 어떡하누? 그나마 레노 덕분에 삼 대 영 이상으로 질거 일 대 영, 이 대 영으로 지고 비길 경기 이겼는데 이러면 더보기 리그에서 끝날 듯. 아스날은 이제 답이 없다 그냥. 과 같은 반응들을 보였네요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